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히브리서 11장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믿음장이라고 말을 합니다. 믿음이 무엇인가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을 내어도, 그래서 열심히 내어 수고하고 봉사를 해도 믿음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아무리 기도했을지라도 믿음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전달되지 않습니다. 헌금을 아무리 많이 했다고 하여도 믿음이 없으면 그 헌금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매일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고 할지라도 믿음이 없으면 그 예배는 하나님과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믿음입니다. 믿음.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요? 믿음. 그러니까 이 로마서 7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다시 누구냐? 살았다 하는 사람, 산 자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무엇이다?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 왜 살았다라는 것이 중요한지 마태복음 22장 32절을 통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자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지 않다, 믿음이 없다, 그러면 하나님과 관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 질문하는 것은 너 살아있느냐 아니면 너 죽어있느냐 라고 계속 묻는 것입니다. 육체가 살아있는 것, 단순히 내 육체가 살아있는 그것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너 믿음 있냐 없냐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10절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믿음이 있는 자는 산 자라고 말하고 있고, 바로 예수가 나의 구주가 되신다, 예수가 산 자의 구주가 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믿음이 있는 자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요, 그렇게 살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심판자로 오실 때 누구를 심판하시냐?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내 육신이 살아있다 이게 아니라 바로 산 자는 믿음이 있는 자, 죽은 자는 믿음이 없는 자, 그 사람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 믿음이 없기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자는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인간을 심판하시겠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살았다고 하는 그 증거를 가진 것입니다. 믿음은 살았다라는 증거를 가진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다. 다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나는 살았다라는 그 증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있다라는 것, 살아있다라는 것과 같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산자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바로 그 믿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내가 산자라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관계를 맺어주시겠다. 그래서 성경 창세기 그 구약에서 계속 얘기하시는 것은 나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믿는 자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없으면 나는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기도를 10시간 하고 헌금을 많이 하고 내가 어떤 행위를 많이 한다고 할지라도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뵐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시기에 우리가 믿음이 없다고 한다면 죽은 자랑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죽어 있는 거예요. 살아있지 않아요. 내가 믿음이 없으면. 그래서 믿음이 없는 사람이 우리가 볼 때 잘 나가는 것 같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얻어서 배부르고 뭔가 등 따시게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믿음 없는 자는 그냥 그 시체처럼 보신다라는 거예요. 아무 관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다른 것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믿음의 이야기를 기록했습니다. 믿는 자의 이야기가 쓰여져 있어요. 다시 말해서 산 자들이 어떻게 살고 어떻게 승리하며 사는지를 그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영적 존재가 되었을 때 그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Living being, 그렇죠? 발음이 아주, 제가 열심히 요새 영어 공부하고 있으니까 living being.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사는 영. 근데 우리를 사는 영으로 만드셨어요. 사는 영. 근데 사는 영이 무엇이냐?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사는 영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게 사는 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살 수 있는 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왜 믿음, 왜 믿어야 하냐? 너 왜 믿는 것만 얘기하냐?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렇기에 성경은 모든 것을 믿음으로 해야 한다. 로마서 14장 23절 후반절에는 그러므로 믿음으로 따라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믿음으로 살아야 함을 다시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죄값이 무엇인가? 사망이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3장 1절에 예수께서 사데교회를 놓고 너희가 살았다고 하는 이름을 가졌는데 너희가 실제로는 죽은 자다.
니들 말할 때는 내가 이렇게 행위도 있고 이렇게 잘하는 거 내가 신앙생활 이렇게 한다고 말은 하고 있는, 살아있다라고 말은 하지만 아니, 너희 죽은 자다. 왜냐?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교회는 죽은 교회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에요. 그냥 아무런 힘도 능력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늘나라, 정말 우리가 꿈꾸는 천국, 그건 착한 사람이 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뭔가 욕을 안 했기 때문에 가고, 내가 거짓말을 안 했기 때문에 가고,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는 자만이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하늘나라는 하나님께 그 산자만이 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산자이시기 때문에 산자들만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 있는 자, 정말 믿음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 그 오직 믿음 있는 자에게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 되시고 하나님 아버지도 살아있는 자이기 때문에 내가 산자가 될 때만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돕고 함께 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믿음이 없으면 우리가 정말 믿는다는 거. 그래서 믿음이 정말 중요한데 믿음이 무엇인가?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믿음의 실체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다. 다시 말해서 내가 믿음이 있으면, 내가 살아있는 자라면 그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실제로 얻어지는 것. 그냥 아니라 실제로 얻어지는 것. 내가 믿고 바라는 그것이 실제로 얻어지는 것이 믿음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헬라어로 휘포스타시스, 영어로는 realizing. Realizing이에요, realizing. 그러니까 내가 바라는 것을 실제로 바꾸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연한 게 아니에요. 그냥 믿습니다, 믿는다 이게 아니라 실제 하나님의 것을 내가 현실에서 누릴 수 있는 거, 경험할 수 있는 거, 그것이 믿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내일 하와이를 다 가요. 우리 내일 하와이에 가기로 다 예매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 티켓을 다 가지고 있어요. 아직 비행기는 타지 않았어요. 아직 비행기는 타지 않았지만 내일이면 비행기를 타요, 안 타요? 탄다라는 게 그게 실상이라는 거예요. 지금 나에게 하나님의 것이 아직 주어지지 않았을지 몰라요. 내가 천국 아직 당장은 안 갔어요. 내가 누릴 수 있는 거 아직 못 누렸지만 누릴 수 있는 것이 나에게 주어진 것이 실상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돈을 좋아하니까, 자, 수표는 현찰이에요, 아니에요? 사실 현찰로는 아니에요. 수표로만 얘기하면 현찰이 아닌데 현찰과 같이 똑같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실상이에요. 이게 실상. 그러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할 때 멋있는 말, 시적인 말이 아니라 너 실제라는 거예요. 이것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또 그 생각을 했어요. 면세점, 이게 또 제가 결혼을 할 때 결혼식을 드리기 전에 혼인신고를 먼저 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이게 뭔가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면세점에 제가 이제 카자흐스탄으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데 그때 이제 그 어머님이 신발을 사주신다고 했는데 면세점에서 사야 하는데 그 제가 가족 관계가 돼야지 할인을 받는데요. 그래서 <laughs> 그거 사기 위해서 먼저 근데 쓰면서 좀 찝찝하더라고요. 아, 내가 이거를 <laughs> 하여튼 근데 면세점에서 제가 그 예를 들었어요. 잠실에 있는 롯데백화점 면세점에 갔어요. 가가지고 신청을 해요. 신청을 해가지고 내가 이걸 사겠다 돈을 다 지불하고 표를 받아요. 표를. 그 물건을 사면 물건을 바로 주지 않아요. 표를 받아가지고 내가 인천공항에 가서 몇 번 그 수화물 받는 곳에 가서 그 증을 내면은 얻는 것과 똑같은 게 바로 실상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지금 나에게 없는 것 같은데 믿음이 있으면 그 실제로 내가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실상이라는 거, 실상이라는 거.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정말로 그 내가 바라고 있는 것들 실제로 소유할 수 있는 그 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권리가 여러분에게 있어요. 믿으세요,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으세요? 믿음이 있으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실상이 있고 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왜 나는 믿어주세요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정말 예수 믿습니다 하면 아멘 해요. 그러나 그 믿음대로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걸 믿습니다 그러면 멘자까지 못 가고 그냥 아에서 머무른다는 거예요. 왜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내 삶은 다른 사람과 그냥 다를 것 같고 아니, 믿음은 비유가 아니에요. 믿음은 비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다른 사람은 됐고 나는 안 되고가 아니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뭐다? 실상이에요. 실상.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현찰만 있으면 언제나 물건을 살 수 있는 것처럼 현찰이 물건을 살 수 있는 것처럼 믿음은 바로 바라는 것의 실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는 것은 막연하게 죽어봐야지 아직 아니라 실제 우리는 천국을 가요. 믿음이 있으면 천국을 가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천국에 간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몸이 약하고 병든 사람도 믿음이 있으면 치유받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가 있는 사람, 내가 평안을 주시리라고 하는 그 말씀을 믿으면 나에게 평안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현찰이니까. 잘 되고 싶죠, 여러분? 똑똑해지고 싶죠? 그러니까 겸손 떨 필요 없어요. 나는 늘 얘기하는 게 막 그런 얘기를 해요. 천재다. 근데 막 공부하는 천재만 난 예수하는 천재다. 남들이 볼 때는 저게 뭐야. 그래도 난 입으로 시인한다. 똑같아요, 여러분. 난 예수 안에서 승리한다. 난 예수님과 함께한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니까 나는 승리한다라고 고백하라는 거예요. 아직 내 삶이 뭐 별론데요. 내 정말 입을 그쵸? 정말 그거 왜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믿음의 말을 선포하는 거죠. 그렇죠? 옆에 사람한테 얘기해서 우리 믿음으로 승리하자. 네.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네. 네. 자, 히브리서 11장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시작할 때 내가 정말 이제 믿음이 실상이라는 거, 그 보이지 않는 증거라고 믿었는데 어떻게 시작하느냐? 바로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창조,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모든 것을 만드셨다라는 걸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볼펜인 것을 믿습니다. 이거는 믿지 않아요. 이게 믿음인 건 아니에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지만 권리는 있지만 앞으로 이루어질 것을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라고 있으면 믿어지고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 믿음의 바라는 것들, 그 근거가 어디 있느냐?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뤄놓으신 것을 믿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이뤄놓으신 것을 바라봄으로써 내일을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이뤄놓으신 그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내 삶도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는다. 이것이 믿음의 근거가 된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막 그 긍정의 힘같이 막 내가 잘 될 걸 믿습니다. 잘 될 걸 믿습니다. 이거는 근거가 없는 거예요. 그냥 자기의 신념이고 자기의 어떤 도를 닦는 거지, 우리의 근거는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갖고 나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의 그 경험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믿음에 대해서 히브리서 11장 6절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뭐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자. 하나님이 진짜로 계신 것을 믿는 자. 그냥 막연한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믿는 자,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 자요, 그 사람이 살아있는 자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냥 반드시 계신 것, 그냥 예전에만 계셨고 이스라엘 백성에만 계신 게 아니라 오늘 나와 함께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자라는 것. 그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먼저 계셨고, 아니 정말 영원 전부터 영원히 계신 분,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믿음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을 때 살아있는 자로 여겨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반드시 계신 것을 믿는 것. 내가 정말 하나님이 내가 존재하는 것보다 더 확실하게 믿는 것. 오늘 예배 가운데 예수 이름으로 모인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찬양을 하건 기도를 하건, 아, 하나님이 기뻐 받아주신구나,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는 자가 살아있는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숫자가 많고 적고가 아니라, 찬양이 얼마나 화려하고 그게 아니라 내 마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예배를 믿음으로 바라보시겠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정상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히브리서 1장 4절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같은 믿음을 가지고 야고보는 순교를 했고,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사도 요한은 100세를 살았고, 믿음을 가졌다고 똑같은 방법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방법을 각자가 드러내는 거예요. 각자가 드러내는 것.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크리스찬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뭔가 나에게 믿음을 주시면 내가 믿음이 생기고, 뭔가 주시면, 뭔가 해주시면, 나의 대학에 붙여주시고 좋은 직장에 가게 해주시고 물질을 해주시면 그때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 그 사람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그렇게 만날 수가 없어요. 아니, 하나님이 다 안 주시더라도, 내가 다 없어질지라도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살아있다라고, 너 믿음 있다라고, 그리고 너를 책임져 주겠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나는 정말로 그 예수님만으로 살겠다. 내가 정말 믿음으로 결단하는 순간에 하나님은 나를 살았다고, 그리고 그때부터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안 기쁘더라도, 내가 정말 오늘 짜증났어요. 아침에 막 화가 났어. 그러면은 화난 채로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안 기쁘더라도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너 항상 기뻐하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아 기뻐, 아 기뻐, 아 기뻐, 막 그냥 진짜 기뻐, 막 기뻐, 어? 그냥 하는 거예요. 하다 보면은 자신이 웃겨요. 그죠? 그냥 웃겨요. 그런데 웃기는 가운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런 마음이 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리고 우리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영의 말씀이에요. 내 영에 심겨지면 내 혼도 육도 환경도 변화시켜 주세요. 그러니까 시인하는 거예요. 믿음은 시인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 걸 어떻게 알아요? 시인하는 거예요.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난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을 따릅니다. 나는 믿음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믿음 있으세요? 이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크고 작고 우리가 판단할 거야. 아, 쟤는 맨날 교회 예배 때 지각하는데, 그거 판단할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아무리 여기 10시 전에 와가지고 기도한다고 할지라도 그냥 내 의다. 그러면 하나님은 믿음이 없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믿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했던 거는 막 간증책을 많이 봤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흉내를 냈어요. 아, 저렇게 살아가지고 뭔가 복을 받아야겠다. 뭔가 얻어야겠다. 아니, 하나님은 나를 나로 만드셨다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대로 만드셨어요. 각자 그 시편에서는 신묘막측하게, 정말 특별하게, 아주 특별하게, 한 사람 한 사람, 엄마의 모태 안에 있을 때부터 너를 특별하게, 강민이 그 자체로, 우리 동률이 그 자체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냥 그 자체로. 그렇기 때문에 누구를 흉내내는 게 아니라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면 여러분의 삶은 그게 그 삶의 간증이 된다라는 거예요. 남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셔야 돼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복음은 우리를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절대로. 왜 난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왜 믿음으로 사는데 내 삶이 이럴까? 아니, 그거는 세상이 속이는 거지 하나님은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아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다고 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이 미쁘시다고 하는 것, 바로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것을 이루시고 역사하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내 삶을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살만한 세상이 못 되는가? 우리 100년 전과 비교했을 때 너무 많이 변했어요. 그렇죠? 정말 100년 전 사진을 한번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 우리나라. 그리고 지금을 봤는데 아, 그게 사람 살 곳이 아니에요. 어떻게 살았나? 지금 너무 좋아요. 너무. 우리 정말 뭐 사람 뭐 물론 힘든 뭐 청년들 뭐 그런 게 힘들다고 하지만 전쟁을 겪고 하는 것과 비교했을 때는 그 어떻게 그게 비교가 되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 세상은 과학이 발달되고 물질이 많이 생겼는데도 왜 살만한 세상이 못 되는가? 왜냐? 살아있는 자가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살아있는 자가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 하는데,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하는데, 전 세계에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은 너무도 많이 있지만 정말로 살아있는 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정말 크리스찬들이 계속 계속 많아지는데 우리나라만 해도 뭐 전 세계 뭐 몇 위의 그 선교국가라고 하는데 왜 우리는 교인들이 개종을 하고 왜 개독교라는 얘기를 듣고 왜 사람은 많아졌다고 하는데, 왜냐? 살아있는 자가 적기 때문이에요. 믿음으로 나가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진짜로 믿지 않고 그냥 교제 수단으로, 그냥 우리의 만족 수단으로, 우리의 감정을 위로하는 수단으로 삼기 때문이에요. 내가 망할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를 축복하지 않으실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세요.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자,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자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아벨은 의로움을 가지고 그 믿음이 살았고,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그 믿음이 살았고, 노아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믿음이 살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순종함으로 그 믿음이 살았고, 사라는 하나님을 그 믿으실 만한 분이라고 믿어가지고 그 약속 자체를 자기 것으로 믿어버림으로 살아있는 자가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각자 각자에서 나의 믿음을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지, 내가 정말 믿는 자로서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께 어떻게 살 것인지 스스로가 결단을 해야 돼요. 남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자리에서 학생으로서, 직장인으로서, 자녀로서, 부모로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 그냥 교회에서 떠드는 것, 그냥 믿어야 한다, 그것이 아니에요. 믿음은 어떤 얘기나 위로나 액세서리가 아니라 살았느냐 죽었느냐를 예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했기 때문에 나는 살아있는 자로, 믿음 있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으셔야 돼요. 옆에 사람한테 얘기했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 하나님은 너에게 상 주신다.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재벌한테도 상 받으면은 기대하잖아요. 제가 막 이게 딱 끝나고 갔는데 막 그 이건희가 막 불러가지고 잠깐 선물 주겠다고 하면 뭔가 기대를 하잖아요. 아, 설마 그 핸드폰 하나 주겠어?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예? 설마 막, 예? 그쵸? 근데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면 상을 주신대요. 아, 나중에 좀 떼줄게요, 제가. 받으면. 여러분들도 떼주고 서로 또 이렇게 뿜빠이 좀 말이 그렇죠. 그러니까 좀 나눌 수 있잖아요. 예, 행복하게. 예? 정말 살아있는 자. 여러분 믿음이 있으세요? 살아있는 자예요. 살아있는 자. 살아있는 자는 가능성이 있어요. 죽어있는 자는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거기에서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것을 먹여도 죽은 자예요. 그러나 지금 부족하고 연약해도 내가 살아있으면 누릴 수 있는 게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자. 여러분은 살아있는 자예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정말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